이게 그 농장 갔을 때도 그렇게 했거든.
아니, 뽀야, 너는 바꾸면 안 돼. 뽀야, 넌 맨손 그대로 해야 돼. <laughs> 그대로야. 바꿀 생각하지 마라. <laughs> 너 보호막 길로 바꿔놔라. <laughs>
와, 사람 많다.
이러니까 다른 데서 안 잡으러 안 오지. 엄두도 안 되지 그냥.
우리 길드 원 보고 에고 아예 엄두도 안 내더라.
네, 바티칸이랑 아예 안 와요.
사람들. 아예 그냥 업종목으로 한두 명씩 오는 거지.
아, 내가 목걸이 18강 왜 질렀을까? 그래서 존나 봤네. 아.
아, 그 획득 익명 다 풀어주세요. 그냥 아이디 보이게 익명으로 하지 말고 아이디 보이게. 길드 남긴 말에 직업 기재 안 하시면 템 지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laughs>
카톡으로 남겨야 될 듯.
아, 그것도 올릴 거다. 공지 길드하기 전에 한 번 더 말할 거다.
공지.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서 채팅에 보이니까.
오케이.
아, 피
응.
담배 피고 와도 될라나?
다녀오세요.
응.
여기 친다고 뭐 뭔데?
저도 화장실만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왔다, 떴다.
아!
아, 떴네. 에이.
이어폰 바로 꼈죠?
떴다, 떴다, 떴다.
아니 죽죠?
<laughs> 하령 갔죠?
<laughs> 떡이 어딨노? 떡이 어딨노?
하령 저 6시.
니 안 보인다. 니 안 보인다. 차, 찾았다.
오른쪽으로 갈게요.
바로 레지 바로 간다.
네.
버프 들어감.
오케이. 근데 정면 우리 파티구나. 깜짝아.
내 옆에 있어. 웬만하면 9시 쪽으로 와주세요.
3시, 3시.
9시, 5시 방향, 5시 방향, 간지가 11시 방향에 있어가지고.
아, 뒤를. 아, 완전 컴퓨터다.
오라 잠시만 기다려.
미조 형님 계시나?
그러네요.
미조 형님 계십니까?
미정님 이 방에는 안 들어와 있다. 채팅으로 쳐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폰으로.
이거 제가 미조 형님한테 붙을 테니까 미조 형님이랑 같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길을.
귀신 왔어요, 귀신.
네.
뽀로야, 니 쓰자, 레지. 뽀로 너 레 있으면 돼, 뒤에 와서.
미조 형님이 4m 될라나? 조금 딸릴 것 같은데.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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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하지 마.
돼요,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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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에고 장판 괜찮아요?
아, 아니. 아, 에고장판은 괜찮고 오케이.
아, 네네.
쏘리.
아도 왔다. 아도 왔다.
<laughs> 반응이 엄청 빠르십니다.
아도 왔다.
<laughs>
아도 왔다. 아도 왔거든.
확인이요.
미정 같이 딜 끊어올게.
온다고 해놓고 왜 왔지?
귀신도 많이 왔네.
이 인원수는 괜찮고, 딜만 잘 넣으면 돼요.
뒤로 와가지고 좀만, 뒤로 와서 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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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썼다. 레지 썼어, 지금.
네.
오창 길드가 무슨 말이야? <laughs>
음.
레지, 이분, 네, 지금 없다.
버프 도는 거 있나요?
지금 이 파티에 뽀로랑 나밖에 없어.
아, 오케이.
그래서 지금 계속
스킬 한번 쓸게요. 오른손 버프라도 남으면 말씀해주세요.
오른손 쓸게.
오케이.
저렇다고 썼다. 같이 썼다. 비슷하게.
오케이.
간지 피 없는데? 피 관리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뽀로가 자동으로 계속 쓰고 있거든. 내 그 보면서 맞춰서 쓰고 있다 지금. 이제 뽀로 쓰는 거랑.
네. 오케이, 오케이.
뽀로랑 개인이 계속, 자동으로 계속 쓰면 된다. 내 니 그 한 맞춰서 쓰고 있거든. 야, 2분 남았다. 소스요.
딸피래. 있는 거 다 써야 돼. 간지 형 좀만 위로 가줘요, 위로.
석이 피 없다.
아, 아, 나 죽었다.
석이 피. 와, 석이 죽었다. 와, 큰일 났다. 야, 미쟁님, 우리, 야, 일단 있어.
아, 이거
야.
오바다. 비주 형 줘요, 미주 형.
미쟁, 미저 뽀로야, 뽀로야, 이거 미쟁 멀거든.
아, 오반데.
니 원 안에 들어간지 확인. 미쟁님, 미쟁 밑으로, 아래로. 와, 간지야. 야, 이 새끼야.
씨.
아, 몰랐네.
이거 그한테 빨리 그거 바꿔봐. 1번으로.
어, 누구야?
아니다, 아니다.
템 드랍하게.
청이야, 니 오면 됐다. 니 우리 거 같다, 우리 거 같다.
아니, 템 드랍하기 1번으로 바꾸라니까.
응, 응.
아이고.
템 드랍하기 1분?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 오토 돼 있어서 누가 다 먹어. 너가 죽어가지고.
파장, 파장, 파장 넘겨라, 파장. 파장 넘겨와봐.
하나, 응,
나한테로 넘겨와봐.
누구한테 넘길까요?
나한테 줘봐. 아무 빨리 넘겨와봐. 권한 없다. 내 권한 없다.
위임이 안 되는데? 아, 저 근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와, 니 빨리,
아.
응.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대.
빨리 뛰어와, 빨리 뛰어와.
응.
1분이라서 빨리 와야 돼. <clears throat> 아, 맞네, 맞네.
나 없는데, 권한?
귀신 꺼내. 아이고.
야, 귀신 토굴이네.